예수님께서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속에 세례 요한에 대해 평가를 하십니다. 어, 요한이 예수님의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왔는데 어, 그만 정치적인 발언으로 인해서 헤롯 안디바를 향해서 어떻게 어, 동생의 아내를 빼앗아서 결혼할 수 있느냐 이렇게 비판을 했어요. 그 일로 인해서 감옥에 갇혔고, 그런데 감옥에 갇힌 이후에 예수님이 등장을 하고 예수님의 사역이 점점 넓어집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이제 궁금함이 생겨진 거죠. 그런데 들려지는 이야기를 자꾸 들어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메시아하고 조금 다른 거예요. 세례 요한도 오실 메시아는 칠백 년 이방인의 압제에서 유대 민족을 해방시켜줄, 로마 제국과 싸워서 유대를 해방시켜줄 정치적인 메시아, 군사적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수님 하시는 얘기를 들어보면 뭐 병을 고쳤다, 귀신을 쫓아냈다 이런 이야기만 들리니까 세례 요한의 마음속에 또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되나? 이분이 메시아가 맞나? 이런 의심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서 오실 메시아가 당신이 맞느냐 이렇게 질문도 던졌습니다. 이 요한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너희가 광야에 나갔는데 광야에 가서 무엇을 보았느냐? 흔들리는 갈대냐? 세례 요한은 이렇게 갈대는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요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을 마음이 갈대 같다 그러는데, 세례 요한은 그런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심지가 굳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너희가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 보려고 갔니? 아니야. 그 왕궁에 가보면 헤롯 왕이나 이런 귀족들이 다 성 안에 있는데 화려한 옷을 입은 왕족을 보려면 너희가 광야에 나갈 필요가 없어. 그러면 너희가 뭘 보러 갔니? 선지자냐? 그래, 맞아. 너희가 광야로 나간 것은 선지자를 보려고 왔는데 이 선지자, 세례 요한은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떤 선지자보다 위대하고 훌륭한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 절 말씀 보면 말라기 삼 장 일 절을 인용했는데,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말라기 선지자가 이야기할 때 이 선지자는 엘리야입니다. 왜냐하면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서 하늘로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죽지 않고 올라갔기 때문에 언젠가 엘리야가 다시 이 땅에 온다는 생각을 유대인들 모두가 가지고 있었고, 그 엘리야는 오실 메시아보다 먼저 와서 앞에 길을 쓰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 맞다. 엘리야가 온다 그랬는데 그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위대한 사람이 세례 요한인데, 이 세상에선 가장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지만 하나님 나라 천국 들어가 보면 뭐 세례 요한도 어 그냥 그래. 그냥 하나님을 잘 믿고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 가장 우리가 볼 때에 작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이 세례 요한보다 더 위대한 거야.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천국에 들어가는 일이 그만큼 어렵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좀 더 분발해서 믿음을 잘 지켜서 천국에 들어가야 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하고 거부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백성들, 심지어 세리 군인들까지도 요단강에 나가서 세례 요한에게 죄를 고백하고 죄사함을 받는 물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삼십 절 말씀 보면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세례 요한의 세례를 거부하는 거예요. 왜 거부합니까? 율법은 죄사함을 받으려면 양을, 비둘기를, 소를 끌고 제사장에게 가서 내가 지은 모든 죄를 이 양에게 전가하고, 그리고 이 양을 도살해서 번제로 속죄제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제사장이 내 죄가 사함을 받았다라고 선언을 해주는 거거든요. 이게 구약의 제사고 당시 제사법이었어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비둘기 가져와라, 양 가져와라, 소 가져와라 다 잡지도 않고 도살하지도 않고 그냥 물을 떠서 물을 부어서 그냥 죄사함 받았다라고 선언을 해버렸거든요. 그러니 율법의 전문가였던 이 율법학자나 바리새인들은 이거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을 거부하고 배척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한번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삼십일 절, 이 세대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아이들이 우리 어렸을 때 보면 뭐 여자아이들은 고무줄 놀이도 하고 남자아이들은 뭐 이렇게 숨바꼭질도 하고 들고 뛰고 그러잖아요. 이 옛날 이 유대 아이들은 이렇게 둘로 편을 나누어서 한쪽에서 노래를 부르고 피리를 불면 한쪽에서는 막 춤을 추는 거예요.
그리고 한쪽에서 이번에는 피리를 불어도 슬픈, 장례식집에서 부르는 슬픈 노래를 연주하면 그냥 땅바닥에 앉아서 가슴을 치면서 아이고 아이고 하고 우는 거예요. 뭐냐면 결혼식 놀이와 장례식 놀이를 어린 아이들이 삶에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된 건지 이 결혼 예식장에서 불리어지는 노래를 연주해도 춤을 안 추는 거예요. 또 장례식장에서 연주되어지는 조가 애가를 연주해도 통곡하지 않고 울지도 않는 거예요. 이게 그 당시, 그 당시 유대 사회의 모습입니다. 마음이 강팍한, 마음이 강팍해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선지자의 말을 거부하는 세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비교합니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안 먹고 포도주도 마시지 않았어요. 세례 요한은 메뚜기, 석청, 아주 정결한 음식만 골라서 먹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평가하기를 세례 요한 저놈은 저거 귀신 들린 게 맞다고. 어떻게 사람이 밥도 안 먹고 떡도 안 먹고 포도주도 안 마시고 어떻게 저렇게 살지? 금식하고 저 귀신 들렸다고. 그런데 예수님은 또 반대로 오셔서 너무 잘 잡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루 당신은 두 끼 식사를 했는데 제대로 식사를 하질 못했어요. 왜? 누가 이렇게 선교비를 갖다 주고 식사를 공개해야 되는데 식사를 공개하지 사람들도 별로 없고, 또 예수님이 혼자 다니는 게 아니라 최소한 이십 명이 무리지어 다니다 보니까 한 끼 식사를 해결하는 일이 대단히 어려웠던 거예요. 선교비도 충분히 들어오지 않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초대를 받았다든지 누가 식사 대접을 할 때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으신 거예요. 남들보다 많이 먹고 많이 마시고. 그랬더니 또 예수님을 향해서는 삼십사 절 말씀 보면 먹기를 탐하는 자, 포도주를 즐기는 자, 세리와 죄인의 친구. 아, 이때다 해서 좀 많이 먹고 이때다 해서 좀 많이 마셨어요. 그랬더니 먹기를 탐한다, 포도주를 즐겨한다, 거기다가 세리와 죄인. 여기서 세리와 죄인은 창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유대 사회가 부정한 자라고 딱 못을 박아 놨는데 그 사람들과 어울린다는 거예요. 그 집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함께 식사를 한다고 책망을 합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어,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받는다. 이 말의 의미는 세례 요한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예수를 영접해서 구원을 얻을 것이고, 세례 요한을 거부하고 대적한 사람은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삼십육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 속에 보면 예수님이 삼십육 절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시몬이라고 하는 바리새인 집에 식사 초대를 받아서 들어갔는데, 이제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 뒤로 한 여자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보통 잔치하는 날은 문을 열어놓습니다. 누구나 다 들어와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옛날 우리도 보면 뭐 이렇게 조선시대든 옛날 이야기 보면 동네 큰 잔치가 있을 때는 거지들도 다 들어와서 밥을 먹을 수 있도록 다 차려줬잖아요. 그래서 이 유대 문화도 잔치가, 잔치가 있는 날은 문을 열어놓습니다. 그런데 그 틈에 한 여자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여자의 이름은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칠 절은 죄를 지은 한 여자, 그 동네 사람 모두가 죄인으로 정죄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누굽니까? 세리는 아니고 여자, 세리는 남자들만 하니까. 그러면 두 번째는 창녀, 행실이 부정한 사람일 가능성이 많아요. 예수님이 바리새인 집에 초대받은 것을 알고 왔고, 삼십팔 절 보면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었다. 이 행동을 보고 시몬 바리새인이 화가 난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 머리를 풀어 헤치고 그렇게 남자들의 발에 입을 맞추고, 이거는 창녀들의 행동이었기 때문에 이 시몬은 마음이 불편해졌어요. 아이, 난 예수 저 사람이 선지자인 줄 알았더니 선지자가 아니네. 아니, 자기 발에 머리털을 풀어서 향유를 붓고 닦는 저 사람이 죄인인 걸 알 텐데 저 사람이 선지자가 아닌가? 내가 잘못 알았나? 선지자로 알고 우리 집에 모셨는데, 야, 이거 오늘 내가 실수했네? 이런 마음이 시몬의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합니다. 시몬아, 예 선생님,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다. 어떤 사람이 돈을 빌려줬는데 한 사람은 오백 데라리온, 오백 데라리온이면 어, 하루에 한 데라리온이 어, 노동자의 품삯이니까 일 년 하고도 한 반년치 연봉쯤 되겠죠. 그리고 한 사람은 오십 데라리온을 빌려줬다. 그런데 둘 다 형편이 어려워져서 빚을, 부채를 가져올 수, 갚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 그래서 주인이 탕감을 해주었다. 그러면 오백 데라리온 가져간 사람하고 오십 데라리온 가져간 사람 중에 누가 더 주인의 은혜를 많이 받은 것이냐? 아이고 선생님, 당연히 오백 데라리온은 빌려간 사람이 더 은혜를 많이 받은 거죠. 그렇지? 그래, 내 말이 맞아. 내 말이 맞아. 그러면서 사십사 절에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여자를 좀 봐라. 내가 너희 집에 들어올 때 손님이 집에 오면, 유대는 이 모래, 먼지가 많기 때문에 뭐 주인이든 손님이든 일단 밖에 나갔다 들어오는, 내 집에 들어오는 사람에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발을 닦아주는 거거든요. 발을 닦아주어서 정결케 해야 하는 일인데, 너 내가 이 집에 들어올 때 너 나한테 너 내 발 닦여줬냐? 너 안 닦여줬잖아. 그런데 이 여자는 눈물로 향유를 부어 내 발을 닦아주었다. 너 내가 이 집에 들어올 때 너 나와서 나에게 샬롬, 평화의 키스를 했니? 입맞춤 안 해줬지? 그런데 이 여인은 지금까지도 내 발에 입을 맞추고 있지 않느냐. 귀한 손님이 오면 향유를 한 방울 머리에 똑 떨고 줘야 되는데, 향수를 뿌려줘야 되는데, 너 내가 이 집에 들어왔을 때 그 싸구려 감람 기름도 너 내 머리에 발라주지 않았다. 그런데 이 여인은, 이 여인은 값비싼 향유를 내 발에 부어주었다. 지금 그러면서 이 시몬과 바리새인의 행위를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여인이 죄인이다. 온 동네 사람들이 이 여인을 향해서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지만 이 사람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 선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십팔 절 여자에게 이르시되 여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함께 온 많은 친구들, 또 다른 바리새인들이 생각하기에 아이, 저 사람 도대체 누구야? 어떻게? 왜? 하나님만이, 제사장만이 죄사함을 선언할 수 있는데 도대체 저 사람은 정체가 뭔데 죄사함 받았다고 선언할 수 있는가? 속으로 이제 그렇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오십 절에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여자여, 네가 나를 선지자로 선생님으로 알고 나에게 섬겼으니 이제 너 네 모든 죄 내가 다 사해줄게. 평안히 가서 열심히 살아라. 이런 이야기로 오늘 말씀이 끝을 맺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사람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건 어려워요. 그것도 살아있는 사람을 평가하는 것도 대단히 어렵습니다. 우리 사회를 보면 죽은 사람을 평가하는 일도 안 쉬워요. 죽은 사람에 대한 평가도 반으로 딱 나누어지고 살아있는 사람에 대한 평가도 다 나누어지고, 그런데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위대한 자다 그렇게 평가하셨고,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보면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에이 별 볼 일 없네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보다도 이 그 사람이 세례 요한보다 더 위대하다. 그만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우니 열심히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갈 것을 권면하고 있고, 또 바리새인 집에 초대받아 가셨을 때 만났던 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진정한 섬김이 무엇인지, 섬김이 무엇인지에 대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살아갈 겁니다. 우리가 만나지는 그 사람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 가정을 방문하셨던 하나님일 수도 있고, 우리를 찾아오시는 천사일 수도 있어요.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오늘 한 날, 아니 유월 한 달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